155. 다항식 fx를 x 플러스 2의 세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뭐 몫을 q1x라고 하자. 나머지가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이야. 3차식으로 나누었어. 나머지는 2차야. 또 fx를 x 마이너스 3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q2x, 나머지가 4x 마이너스 8이야. 자, 문제는 뭘 구하라고 했냐면 fx를 x 플러스 2의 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3으로 나눌 때 몫을 qx라고 하고 나머지를 구하라. 이런 문제잖아. 야, 이거 지금 3차로 우리 나누고 있지. 3차로 나누고 있으니까 나머지는 2차 이하의 다항식이거든. 그런데 봐봐, x 플러스 2의 제곱이 있잖아 지금. 그렇지? 그러면 우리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안다면 이렇게 쓰면 돼. 우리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안다면 여기다가 이 나머지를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눈 다음에 그 나머지 쓰면 되는 거잖아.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근데 여기 x 플러스 2의 세제곱이지. 얘가 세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제곱으로 바꿔줘. 어떻게 바꿔주냐? 이 식을 이렇게 변형을 한번 해주는 거야. Fx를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눈다고 생각을 하자. 얘를 이렇게 변형을 해. 여기 세제곱인데 제곱만 썼어. 그러면 한 번 더 써줘야지. 그 다음에 q1x라고 써주고 나머지가 얘인데 얘로 나누었다고 생각을 하자고. 그러면 얘는 얘로 한 번 더 나눠지지. 예, 직접 나눗셈 계산법으로 나눠버려. 나눠보면 2x의 제곱 플러스 4x 마이너스 1을 얘로 나누는 거야. X의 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로 나누는 거지. 그러면 2가 되고 2x의 제곱 플러스 8x 플러스 8이 되고, 그래서 얼마가 되냐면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나머지를 어떻게 쓰면 되냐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9 이렇게 쓰는 거지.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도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9 이렇게 쓰는 거야.
우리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얘가 2차니까 얘로 나누었다고 생각을 하면 이 나머지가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눠질 거 아니야. 그래서 몫을 a라고 쓰고 x 플러스 2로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만 써주면 돼. 그리고 봐봐. 여기 x 마이너스 3이 있잖아. 그러면 우리 f의 3을 한번 구해보면 a 값을 구할 수가 있겠지. F의 3은 여기에서 생각을 하면 돼. 여기 얘에서 봐봐. x자리에 3 대입하면 어때? F의 3이 구해지겠지. X자리에 3 대입하면 3 대입하면 여기 0이 되겠잖아. 3 대입하면 얼마야? 12에서 8 빼면 4지. 얘가 4인 거야, 4. 이걸로 a 값을 구해내. 대입을 해볼게. 3. 여기 3 대입하면 0 될 것이고 f의 3은 4고, 그러니까 4는 여기에 3 대입하면 0, 여기에 3 대입하면 25a, 여기에 3 대입하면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9 얼마니? 마이너스 21이지. 마이너스 21. A 얼마냐? 1이지? A가 1 돼. A가 1. 자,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되냐? 나머지 rx는 a가 1이니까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9 이렇게 돼서 r1의 값을 구하면 r1 대입을 하면 얘가 3의 제곱 9 된다야. 9 마이너스 9 없어지겠지? 여기가 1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4 이렇게 구해. 이렇게.